부천시 지금 가격이 고평가냐 저평가냐, 적정 가격 딱 알려주면 좋겠죠. 그쵸? 입지를 알아야지만 그 입지 레이어에다가 위에 가격을 씌워야지만 이게 납득이 되고 이해가 되거든요. 근데 보통 입지를 그냥 없는 상태에서 가격을 보고 여기 역하고 가깝네. 여기 왜 비싸지? 여기는 왜 가격이 이 가격이지? 에이, 부천시가 이 가격이라고? 비싸네. 여기는 뭐 아유, 주상복합 신축이라고? 평당 뭐 이렇게 비싸다고? 이상한데? 이게 뭐가 맞는지 틀린지 이해가 안 될 거거든요. 하나씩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제가 하는 방식으로 여러분들 같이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일단 대장 아파트 평당가를 체크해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 부천의 대장 아파트 평당가를 가지고 바로 주변에 있는 도시들 하고 비교를 해봐야 되겠죠. 그쵸? 자, 그러려면 입지를 아는 상황에서 대중적인 대장 아파트와 상품성이 너무 좋아서 그냥 걔가 대장이 된 경우, 그거는 좀 특징이 다르거든요. 왜냐하면 그 특징을 이해해야지만 다른 지역하고 비교할 때, 내가 대중적인 대장 아파트하고 비교할 때는 다른 지역의 대중적인 대장 아파트하고 비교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게끔 너무 프리미엄급으로 특수하게 상품성이 우수한 녀석을 가지고 다른 지역이랑 비교를 하면 이게 오히려 이 지역이 너무 고평가됐다고 판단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비교 대상을 잘 선정해야 되고요. 그런 의미로 해서 제가 앞에서 입지 설명할 때 대장 아파트 설명 다 드렸습니다. 지금 대장 아파트는 누구였죠? 부천에 있는 중동 센트럴파크, 중앙공원이 내려다 보이는 푸르지오. 그 친구가 지금은 시세상으로는 대장입니다. 왜냐면 이 매가가 12억 하거든요. 매가가 12억 한다는 말은 평당 한 3,400만 원 한다는 소리예요. 근데 얘는 그렇게 평이한 아파트가 아니에요. 주상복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로얄동, 로얄층에 뭐 공원뷰 나오고 하면 이거는 약간 프리미엄 붙어버리기 때문에 평이하지가 않아요. 비교 대상으로 좋지도 못해요. 그래서 이걸 누굴 기준으로 하면 좋냐면, 또 그렇다고 해서 왼쪽에 입지가 좋긴 한데 여기는 2002년식이기 때문에 연식 너무 오래됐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래미안 부천 이 친구를 가지고 다른 지역하고 비교하는 게 가장 무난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친구가 지금 시세가 얼마인지 아세요? 매물로 확인해 보면 실제 매물상으로는 한 9억 정도면 사더라고요. 한 8억 5천에서 9억 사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랬을 때, 자, 그러면 이제 기준을 잡은 거죠. 자, 이 기준을 가지고 누구랑 비교할 거냐. 이게 지금 제일 비싼 아파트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딱 다른 지역과 비교하기에 가장 적합한 딱 준신축의 나름 브랜드의 그 신도시하고도 딱 접해 있으면서도 그 생활을 그대로 누릴 수 있는 적당한 위치거든요. 첫 번째로 비교 대상이 누구냐면 일기 신도시 중에 산본 있죠. 군포에 있는 산본 신도시. 거기 가면 대장 아파트가 래미안이에요. 래미안 하이퍼스. 이 친구랑 시세 비교를 해보면 어떨까요? 그게 자연스럽게 많이 떠오르는 사람이 사실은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에요. 그 두 친구를 비교해보면 너무 좋을 거예요. 둘 다 래미안이죠. 연식도 그렇게 많은 차이는 안 나요. 래미안 집 시세 얼마 할까요? 아마 그 친구 9억 할 것 같은데요. 제 생각이 맞을까요? 틀릴까요? 가볼까요? 확인해봐야죠. 매물상으로 뭐 이런 거. 그쵸? 그래서 뭐 9억 정도의 중층 할 수 있다. 비슷하네. 와, 신기하네. 어떻게 그렇게 비교 대상을 잘 뽑지? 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이게 2010년식이거든요. 래미안 중동은 2015년식이에요. 자, 근데 이 두 친구가 지금 시세가 비슷한데 그럼 과거 10년 전부터 비슷했을까? 라고 보면 안 그렇죠. 누가 더 비쌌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디다 한 표 던지겠어요? 확인 안 해보고. 아, 지금은 비슷한데 옛날에 그래도 부천시가 더 비싸지 않았을까? 이거 2015년식인데? 이런 분도 있고, 야, 뭔 소리야, 3번이 더 비싸지 하는 분도 있겠죠. 근데 만약에 그게 과거에도 똑같았고 지금도 똑같다고 하면, 아, 참 이게 신기하게도 시세가 적당하구나 라고 할 거고, 핀트가 안 맞으면 한 친구가 이상한 거죠. 그쵸? 볼까요? 보자고요. 자, 답이 여기 나왔네. 정답이 나왔습니다. 자, 파란 색깔이 누구냐면 3번입니다. 3번. 래미안 하이어스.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냥 줄곧 래미안 하이어스 더 비쌌습니다. 지금 어떻게 됐느냐? 뭐 치고받고 매물 따라 시세가 다르긴 하지만 거의 비슷해졌습니다. 원래부터 3번이 조금 더 비싸야 된다. 이걸 역으로 해석을 하면 부천이 그렇게 저평가된 거는 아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이해돼요? 가격은 거짓말을 안 하거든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두 지역 모두 신도시, 옛날 일기 신도시이기 때문에 특별한 호재가 있을 수도 없고 뭐 있을 만한 게 없어요. 근데 결국은 그 가치에 의해서 그냥 쭉 움직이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것만 해볼 수 없죠. 이 두 개만 해보고 이 평가할 수가 없어요. 비교를 5개, 많게는 10개 이상 해보면 답이 나옵니다. 가까운 지역하고 또 좀 더 해봐야 되겠죠. 누가 있을까요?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 좋겠죠. 안쪽으로. 자, 부천에서 더 더 더 안으로 들어오면 어디까지 들어올 수 있을까요? 야, 온수역. 이 마땅히 비교할 만한 게 별로 없어요. 들어오다 보면 철산동까지 들어오게 돼요. 철산동. 철산동에 와서 여기 철산 푸르지오 하늘채 이런 친구랑 비교해보면 어떨까요? 똑같은 가격이다. 33평. 그럼 두 개 중에 어떤 거 사시겠어요? 이걸 사시겠어요? 부천 중동 래미안 사시겠어요? 같은 33평이라면. 이것도 연식이 2010년식이거든요. 아까 3번하고 똑같네요. 아까 부천은 2015년식이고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철산동에 있는 걸 사겠죠. 그러면 이게 더 비싸야 된다는 걸 우리가 이해하고 있어요. 얼마나 더 비싸야 되느냐, 지금 현재 얼마나 더 비싸냐, 그리고 5년 전, 10년 전에는 어떠했느냐, 그것도 같이 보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봤겠죠. 그래서 하이어스를 제끼고 누구를 넣는다? 철산 푸르지오 이걸 딱 넣으면 이 두 친구는 무조건 격차가 있어야 돼요. 격차가 있어야 되고 그 격차가 최소 20% 이상 나야 됩니다. 20% 이상 나야 돼요. 그래서 지금 푸르지오 하늘채가 얼마 하냐면 호가상으로는 11억 하거든요. 11억. 평당 3,300만 원. 근데 아까 비교 대상인 부천이 9억 하거든요. 딱 20% 차이 납니다. 8억 5천에서 9억 사이였는데 8억 5천까지 잡으면 이게 20%에서 조금 더 늘어나긴 하는데 최소가 20이지 20% 이상 차이 나는 경우도 워낙 많기 때문에 아, 적당하구나. 적당하다고 하면 생각이 있으면 입지가 안 좋은 걸 살 게 아니라 좋은 걸 사야 되겠죠. 그쵸? 그리고 이제 이 영역을 또 넓히다 보면 이제 어떻게 또 할 수 있냐면 콤파스를 또 그릴 수 있습니다. 더 더 더 더 더 좋은 입지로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안 하고 센터가 강남이니까 좋아, 여기서 강남까지 출근하는데 지하철로 몇 번 걸릴까 해보면 시간 나오겠죠. 한 1시간 조금 넘게 나오거든요. 자, 그러면 강남에서 아래쪽으로 해가지고 1시간 정도 걸려야 갈 수 있는 거 어딜까 하고 찾아보면 예를 들어서 그게 분당선 타고 망포역 좀 가면 거기도 1시간이면 강남까지 갈 수도 있거든요. 자, 그 망포역 가면 누가 있냐면 망포 힐스테이트가 있습니다. 자, 똑같은 가격이라면 여러분은 망포 힐스테이트를 사시겠어요? 부천에 있는 그 중동 래미안을 사시겠어요? 이 힐스테이트도 연식이 좀 됐기 때문에 2017년식, 요게 2년 더 새 거네요. 어떤 거 사시겠습니까? 이거 판단할 수 있겠어요? 판단을 못해도 상관없어요. 왜? 우리는 과거 시세를 볼 거니까. 이해돼요? 근데 충분히 납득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지. 수원에서 여기는 광교 신도시가 아니고 수원 구도심이고 저기는 부천 신도시고 강남까지 뭐 지하철 타고 7호선 타고 1시간 멀긴 하지만 갈 수 있고 여기도 분당선 타고 한번 신분당선 갈아타면 갈 수 있고 차 엠버스 타고도 갈 수 있고. 자, 그랬을 때 또 넣어보는 거죠. 마구마구 넣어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죠. 파란색이 누구냐면 힐스테이트 영통입니다. 수원이에요. 아, 대체적으로 한 10% 정도는, 뭐 적게는 5%에서 10% 정도는 야, 영통이 좀 더 비쌌구나. 야, 그럼 지금 얼마 하지? 이게 보는 거죠. 지금 얼마 할 것 같아요? 지금 호가상으로도 사실 9억 5천 하거든요. 9억 5천. 그 다음에 부천 같은 경우는 아까 8억 5천에서 9억 사이였단 말이죠. 한 8억 7천 정도 때리면 딱 10% 차이가 납니다. 또. 아, 적정하네. 그런 거거든요. 이해되죠? 다만 이제 호가상으로는 이제 힐스테이트 영통이 조금 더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나머지 지역들 같은 경우도 우상향을 하는 모습이 나와주면, 특히 이제 광명이라든지 이런 지역도 예를 들어서 우상향하는 모습들이 나와주면 이게 이제 점점 점점 더 비싼 지역이 당연히 먼저 치고 나가주고 그 다음 지역이 따라가는 게 맞겠죠. 이렇게 비교해 볼 수 있고요. 혹시라도 시간이 되는 분들이 있다면 남쪽이 아니라 강남에서 오른쪽으로 가도 됩니다. 오른쪽으로 멀리 갔을 때, 야, 부천이 아니라 진짜 콤파스 강남을 중심으로 오른쪽 갔을 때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했을 때 신도시면서 뭐 아직은 교통이 좀 불편하긴 한데 뭐 다산 신도시까지 가기도 하거든요. 다산 신도시의 대장은 다산 아이파크인데 그 친구가 사실은 지금 9억 초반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친구들의 지금 방금 얘기했던 모든 아파트들의 고점하고 최근 저점, 그리고 지금 최근에 올라온 호가, 이 세 가지를 각각 표를 만들어 가지고 딱 때려보면 정말 신기하게도 딱 적정 퍼센테이지를 유지하면서 움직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걸 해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그래서 한번 체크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많이 하는 방식은 뭐냐면 강남에서 이제 출발하는 거예요. 강남 찍고 그 다음 입지, 그 다음 입지, 그 다음 입지를 가는 거거든요. 강남에 있는 그 제가 전국코코 올해 초반에 했을 때만 해도 항상 대치동에 있는 대장 아파트 레데펠 요 아파트를 가지고 이게 100%라면 옆으로 옆으로 갔을 때 이게 몇 프로씩 까야 될까 이렇게 많이 했었거든요. 이게 과거에는 한 8억 5천까지 저점에 내려가는데 지금은 거의 9억 7천까지 평당 올라왔거든요. 거의 지금 평당 1억에 육박하려고 해요. 자, 어쨌든 자, 이게 만약에 평당 1억 한다고 보자고요. 1억 지금 안 해요. 한 9,700 하는데 자, 강남구잖아요. 자, 서초구는 어차피 비싸니까 필요가 없고 건너떠서 왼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우리 지금 부천까지 가야 되거든요. 부천까지 한번 가보자고요. 그럼 그 가는 길에 누가 있냐면 동작구가 있거든요. 동작구에 있는 나름 신축 역세권 대장 아파트가 있단 말이에요. 그 친구의 시세가 강남 대장 요거 대비 레데펠 대비 몇 프로 정도 해야 될까요? 저는 이걸 맨날 알고 있거든요. 안 봐도. 이런 거 상도파크 자이하고 딱 비교해보면 저기가 평당 9,700 하면 여기는 동작구잖아요. 그러면 딱 반타작을 해야 돼요. 50%. 그럼 9,700 나누기 2 하면 됩니다. 그럼 이게 적정 평당가예요. 지금 얼마냐 하고 보면 되는 거거든요. 이거를 실제 매물상으로 보면 4,800 하고 있을 거예요. 4,700. 4,800. 적당하네. 오케이. 그러면 100% 찍고 50% 왔어요. 자, 여기에서 한 번 더 왼쪽도 가는 거죠. 왼쪽으로 가면 누가 나오냐면 누가 나올까요? 신길 뉴타운이 나와요. 래미안. 이 친구는 죽었다 깨어나도 방금 그 상도 자이를 이길 수가 없거든요. 몇 프로를 까야 될까? 10%를 까야 돼. 최소. 그래서 아까 반타작이 됐는데 10%를 까면 이 친구는 아까 강남이 만약에 1억 하면 여기는 평당 4천만 원 해야 돼요. 실제 이게 그런지 보면 평당 4천 하거든요. 이걸 확인해 보면 아이고, 아이고. 지금 어떻게 나오고 있나요? 얼추 비슷하게 나오고 있죠. 나오고 있거든요. 자, 좋아요. 이게 지금 평당 4천 한대요. 이까지 인정됐잖아요. 여기서 더 왼쪽으로 또 가야 돼요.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어디까지 가야 될까? 가다 보면 누가 나올까? 광명이 나오죠. 광명이 나와요. 철산동이 나온단 말이에요. 쭉 가면. 그러면 철산동에서 스탑을 딱 한 다음에 얘는 도대체 아까 제가 4천만 원 평당 4천 한다는데 몇 프로를 까야 될까? 이 철산 푸르지오 하늘채하고 비교할 수 있지만 사실 얘보다는 더 신축이 있기 때문에 센트럴 푸르지오랑 비교해야 돼요. 이 친구는 신길 뉴타운보다 무조건 10% 저렴해야 돼요. 10% 저렴해야 돼요. 이게 더 비싼 건 말이 안 되거든요. 여기 저까지 가는 데만 해도 지하철 몇 번을 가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게 얼마 해야 적정하냐면 이게 아까 평당 4천이니까 10% 까면은 평당 3,600 해야 됩니다. 이게 진짜 평당 3,600 하는지를 보면 3,600 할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저층 빼고 딱 해가지고 평당 3,670 하잖아요. 그쵸? 정확하죠? 이건 자연의 섭리예요. <laughs> 네. 자, 어쨌든 그런데 여기까지 납득이 됐잖아요. 근데 얘보다 요 푸르지오 하늘채가 구축이거든요. 이건 신축이고. 그러니까 이 차이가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평당 3,600 하기 때문에 얘는 최소 또 10% 저렴해야 돼요. 그럼 얘는 평당 3,300 미만 해야 돼요. 평당 3,300 하는지 보면 또 할 거예요. 당연히 3,300 하겠지 뭐. 또 자연의 섭리로 하잖아요. 3,300 하네. 그쵸? 자, 그럼 이것도 이해가 됐잖아요. 너무 납득이 되잖아요.
우리는 납득이 되는 투자를 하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여기까지 납득이 됐다면, 자, 우리 아까 다시 처음으로 원점으로 돌아와. 부천에 있는 중동 그 래미안이 요 하늘채랑 비교했을 때 몇 프로 저렴하면 사겠냐라는 거거든요. 이거보다 무조건 저렴해야 되죠. 이게 지금 평당 3,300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거리가 아까 신길 뉴타운에서 이 철산까지의 거리 뭐 하고 여기에서도 저 부천 저기 여기까지 간 거리가 이게 더 멀거든 사실은. 중간에 건너뛴 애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10% 저렴해서는 안 될 것 같아. 10% 저렴하면 사람들이 안 될 것 같아. 10% 조금 더 저렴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3,300에서 10%를 가면 그게 3,000이 max가 되는 거예요. 3,000에서 그 약간 언더 밑으로. 그러면 평당 3,000이면 33평이면 9억이죠. 그래서 8억 5천에서 9억 사이가 되는 거거든요. 완전히 이해가 되잖아요. 이걸 이해하면 나머지 부평구는 무조건 이해가 되죠. 부평구에 있는 여기 아파트가 입지를 이해하면 삼산타운이 제일 좋은데 여기는 기본적으로 한 코스 두 코스 더 가야 되고 또 여기는 또 브랜드가 또 삼산타운이긴 한데 여기도 브랜드가 그렇게 좋은 브랜드는 아니고 막 주공도 껴있고 그 다음에 좀 반듯반듯하지가 못하고 학원가가 아까 중동보다 훨씬 더 못하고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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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여기는 또 10% 20%또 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래미안이랑 비교할 게 아니라 여기에 있는 요 아파트 이게 지금 평당 한 2200 하거든요. 평당 2200에서 최소한 10% 20% 정도 까면 그게 여기 시세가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보다 입지가 안 좋고 상품성이 안 좋은 아래쪽은 시세가 더 저렴해야 되고 그렇게 하면 옆에 있는 지역까지도 싹 그냥 이해가 되죠. 그쵸? 그래서 지금 우리 가격에 대한 이야기 하고 있고 지금 제가 어떻게 판단했냐면 인근에 있는 지역들, 그 다음에 좀 수평적으로 비교할 수 있는 비교 대상 지역들, 그 다음에 강남에서 출발해서 수직 비교까지 했을 때 부천의 시세는 적당하다. 이게 지금 전혀 저평가되어 있지 않고 키 맞추기가 완벽하게 돼 있다. 그 말은 무조건 입지 좋은 걸 선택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시세가 움직이더라도 입지 좋은 것들이 먼저 움직일 수밖에 없다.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혹여나 뭐 부천시의 전세 가격, 매매 가격 어떻게 될지 체크를 해본다면 당연히 입주 물량 체크해봐야 되겠죠. 입주 물량 체크할 때 여기보다 더 입지가 좋은 곳에 입주가 많으면 직격탄을 맞기 때문에 당연히 서울 강서구, 구로구, 광명, 시흥 이런 곳들, 그리고 인천 바로 부평구하고 인근 지역들의 입주 물량을 체크해보면 부천시의 전세 가격은 예상 가능하죠. 그리고 그 전세 가격으로 전세가율도 예상 가능하고 그걸로 인해서 집값이 부족해지면서 임차 수요가 매매 수요가 올 것들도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하죠. 이것들을 가지고 한번 판단해 보면 결국은 이제 입주 물량을 보는 건데 체크해 보면 뭐 클릭해봤자 뭐 답은 나와 있을 거예요. 제일 가까이 있는 위쪽에 있는 강서구가 지금 어디 있냐, 여기 있죠. 20%거든요. 20%란 말은 100% 대비 20% 입주 물량 너무 적다는 소리예요. 그 다음에 구로구도 20%. 그래서 적정 수준이 100%인데 너무 공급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경기도로 갔을 때 아까 인접한 지역이 저 아래쪽에 시흥시가 있었거든요. 시흥시가 있는데 그 시흥도 볼까요? 여기 보면 시흥은 공급이 좀 있죠. 근데 시흥이라고 하는 곳이 저 아래쪽에 막 형성돼 있어가지고 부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많이 주기는 어려워요.
딱 붙어 있지가 않거든요. 거의 뭐 안산 저 끄트머리 뭐 수원 옆에 붙어 있고 막 그러기 때문에 조금은 의미가 없는 숫자일 수도 있어요. 오히려 더 가까이 붙어 있는 바로 왼쪽에 붙어 있는 인천을 봐야 되겠죠. 자, 인천을 볼까요? 인천 중에서도 이제 구별로 가까이 가장 붙어 있는 부평구 163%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보면 좀 리스크하죠. 그리고 그 바로 위에 계양구도 너무 가까이 있거든요. 계양구 80%. 이것도 적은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또 인근 부초월구 좀 더 가면 200% 넘죠. 그래서 결론이 나오는 거죠. 부천시 자체 입주 물량은 없거든요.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그리고 서울의 영향이 거의 없어요. 경기도 영향도 거의 없어요. 인천의 영향이 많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더 입지가 좋은 곳들은 공급도 없고 시세가 먼저 분출할 거고, 얘는 부천은 옆에 있는 인천이 계속 나랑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그렇게 할 가능성이 좀 있다. 이렇게 그냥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미분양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크게 걱정할 수준은 사실은 아니에요. 그리고 부천시 미분양이 별로 없고 시흥도 없고 서울 미분양 당연히 없고 인천은 미분양이 있죠. 그래서 인천은 미분양도 있는 데다가 공급도 많아서 이제 그 친구가 어떻게 보면 조금 악재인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상황에서 과연 수요자들이 부천을 거래를 하고 있느냐, 이제 이런 측면으로 봤을 때 한번 체크해 보면 좋겠죠. 실제 거래량을 말이죠. 그래서 실거래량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면, 요거는 이제 그 한국감정원에 있는 것들은 2개월 전 것만 나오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 지금 최근에 실거래 다 된 것까지 실거래량 실제 그 사이트를 가지고 빠르게 집계한 거거든요. 여기 와서 보자고요. 이렇게 되고 있는데 지금 7월달 거는 다 집계가 안 됐기 때문에 볼 필요가 없고, 전반적으로 올 초 대비는 많이 올라왔죠. 그리고 이게 이제 어느 정도냐가 중요한데 한 10년치를 봐야 되겠죠. 10년치 거래량을 보자고요. 이게 10년치 거래량인데 이게 좀 up down이 있죠. Up down이 있기는 한데요. 많을 때는 뭐 1000건 이상, 적을 때는 뭐 한 400, 500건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한 6, 700 정도 되면은 평균치에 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한 500만 넘어가면 그래도 한 500에서 1000 사이, 500만 넘어가도 제가 봤을 때는 평균치에 온 것 같아요. 지금 최근에 이제 나오고 있는 모습이 한 467 요 정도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 50세대만 거래가 더 늘어나면 이제는 그냥 평균선에 왔다, 이렇게 그냥 볼 수 있는 거예요. 엄청 이게 overshooting 되고 있지는 않지만 평균적인 거래 수준으로 다가가고 있다. 이렇게 그냥 좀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결론을 좀 내봐야 되겠네요. 자, 부천시 가격, 현재 가격은 어떻다? 적정하다. 조금 오히려 딴 지역보다 부천이 조금 더 높은 느낌도 약간 있다. 저평가는 아니다. 그리고 아파트 단위로 이제 매물, 호가를 확인해 보면 아직까지는 실거래와 최근에 나와 있는 네이버 매물의 호가가 큰 차이가 많이 없습니다.
그만큼 반등의 힘이 조금 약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좋은 입지들이 있죠. 앞에 있는 광명부터 시작해서 부천보다 더 앞선 입지들, 그 친구들하고 시세가 좀 더 벌어지면, 그러면 이제 호가가 올라오면서 그게 또 거래가 되면 이제 시세가 이제 움직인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천의 가격, 그 미래는 누가 지고 있냐면 가까이에는, 앞에는 광명, 비교 대상으로는 군포시 산본, 그 다음 왼쪽에 인천이 부천 시세 미래를 쥐고 있다. 당연히 광명은 달아오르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왜냐면 거기는 뭐 재개발에 이주 수요에다가 분양하면 프리미엄에다가 변화상이 많거든요. 다만 반대로 인천은 공급과 입주 물량, 미분양 리스크로 이 부천시의 상승을 조금 막는 역할을 하고 있다. 그 사이에 부천이 딱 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부천시 미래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